자연스럽고 근데 그만큼 감동도 있었고 그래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.
제가 그렇지 않아도 이제 프로포즈를 하고 싶어갖고 혼자서는 하기가 어렵잖아요. 그게 좀 주변 도움이 좀 필요하니까.
근데 제가 물어보고 싶은 게 리바트에서 이렇게 정례화 시키려고 하시는 거예요?
앞으로 계속 이 이벤트는 계속 하셨으면 좋겠어요.
저한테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포즈는 관악산 프로포즈였어요. 폭죽을 터뜨렸거든요. 그 폭죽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쁘게 하트로 되어 있는 폭죽이었는데 그게 한번 터뜨릴 때는 아주 이쁘게 남는데 이제 그 후에는 이제 저희 그 한 장 한 장을 저희가 직접 다 주워서 이렇게 처리했던 일이 가장 힘들었었어요.
커튼이 되게 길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대충 걷으면은 좀 나을 줄 알았는데 한 팔을 한 10번 막 20번 휘저어도 <laughs> 안 열려가지고 좀 당황했어요, 진짜.
떨려갖고 이거 심호흡을 하고 있다가 안 됐는데 할머니가 뭐 하는 게 좀 잡혀. <laughs> 할머니가 나의 컨디션을 잡아줬어.
나 할머니 소리 하나도 안 들렸는데.
진짜?
아유, 이거 하느냐고 내가 오늘 사위가 된 것 같은데. 우리 사위네. 내 딸이 지금 사위가 있다. 어휴, 내가 내 목에 이렇게 딱.
처음에는 이렇게 TV에는 항상 프로포즈가 거창하니까 나도 저런 프로포즈 받아야지 하면서 되게 막연하게 생각했던 게 있었던 것 같은데,
감동을 줘야겠다, 아니면 뭐 근사한 걸 꼭 해줘야 되겠다.
서로 진심을 전하면
진정성이 정말
진심만 있으면
한평생을 같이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소중하게 진심 담아서 전달해 주는 거에 좀 더 의미를 두지 않았나.
아, 네, 알고 있었어요.
네, 못 들어본 것 같아요.
딱히 뭐 구체화된 이미지는 없었고요.
약간 올드하고 좀 딱딱한 분위기?
근데 그렇게 프로포즈를 디자인해주면서 고객이 행복한 순간을 이렇게 설계해주고 지원해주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.
이제 가구와 사람 간의 그런 관계에 대해서 한번 다시금 살펴볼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준 게 아닌가.
근데 이걸 통해서 그러니까 젊은 층한테도 쉽게 다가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리바트가 되게 친근한 느낌으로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그지?
V자 해봐, V자. V.
좀 더 높이. V, V, 그래.
<laughs> 자, 같이 해주세요.
아니, 같이 좀 해줘봐.
하나.